안녕하십니까? 연예 뉴스 채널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전해드릴 소식은 최근 불후의 명곡 녹화 현장에서 벌어진 초유의 사태입니다. 이는 단순한 방송 해프닝을 넘어 MC가 현장에서 돌연 사라지는 유례없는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혼란의 순간 트로트 가수 장민호의 침착하고 신속한 대처가 녹화 현장을 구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MC 신동엽의 돌연 실종, 녹화 현장을 덮친 충격과 경악. 불후의 명곡 녹화 현장. 출연진의 무대 전환을 위해 잠시 무대 위 조명이 꺼지고 정적이 흐르는 순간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무대 뒤로 이동하던 중이었는지 혹은 무대 전환을 위한 동선이 꼬인 것인지 MC 신동엽이 갑자기 자취를 감춘 것입니다. 방송 카메라 뒤쪽 스탠드에서는 이상한 움직임이 포착되었고 스태프들 사이에는 누군가 신동엽 씨가 사라졌다는 속삭임이 급속도로 퍼졌습니다. 녹화 도중 그 누구도 예상 못한 방송 사고에 가까운 돌발 상황이 벌어졌고 현장에 있던 제작진은 그야말로 경악했습니다. 한 제작진은 지금까지 수많은 방송을 만들어왔지만 MC가 현장에서 사라지는 장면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마치 기적 같은 순간이었다. 고 당시의 충격을 전했습니다. 무대 위 조명이 꺼지며 정적이 흘렀고 카메라들이 분주히 방향을 바꾸는 사이 신동엽이 없음을 확인한 스태프들의 눈빛은 얼어붙었습니다. 조명팀, 음향팀, 스폰서 담당 PD 모두 순간적으로 혼란에 빠졌으며 녹화가 중단되는 게 아닐까 하는 극도의 긴장감이 현장을 압도했습니다. 한 스태프는 당시 상황을 몇 초간 모든 게 멈춘 느낌이었다. 카메라가 정면을 비추고 있었는데 MC의 자리가 텅 비어 있었고 스튜디오 전 광원이 미묘하게 흔들리며 마치 자연의 균열처럼 느껴졌다고 회상했습니다. 무대 뒤 분위기는 팽팽했고 관객과 출연진 모두 어리둥절한 가운데 긴장감이 고조되었습니다. 장민호의 기적 같은 대처, 위기 속 리더십 발휘. 바로 그 순간 혼란의 최전선에 있던 가수 장민호가 신속하게 움직였습니다. 그는 재빨리 마이크를 잡고 짧지만 강력한 목소리로 말을 꺼냈습니다. 괜찮습니다. 잠시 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짧지만 힘이 실린 이 말 한마디는 무대를 채워야 한다는 그의 절박함과 프로의식을 고스란히 드러냈습니다. 장민호는 긴장된 얼굴이었지만 현장을 빠르게 수습했고 출연진에게는 짧게 분위기를 환기시키며 스태프에게는 재정비할 시간임을 알렸습니다. 그의 침착한 대응 덕분에 녹화는 일시 중단되지 않고 다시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제작진은 장민호의 즉각적인 대응이 아니었다면 녹화 자체가 무산될 위기에 처했을 것이라고 전하며 그의 기지를 극찬했습니다. 장민호는 이후 인터뷰에서 누구라도 당황했을 텐데 그 순간엔 무조건 움직여서 현장 흐름을 잡아야 한다고 생각했다고 당시에 절박했던 심정을 밝혔습니다. 실종 경위와 의혹, 시스템 허점인가, 의도된 연출인가. 신동엽이 갑자기 사라진 정확한 경위는 아직 미궁에 빠져 있습니다. 제작진 내부 진술에 따르면 신동엽이 무대 뒤 이동 중 동선을 잘못 탔을 가능성이 크며 무대와 뒤편 공간 사이의 좁은 간극에서 순간적으로 시야에서 벗어났을 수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스태프가 실수로 내리는 조명 케이블 라인에 걸려 흔들림이 발생했고 그 충격으로 방향이 틀어지며 감쪽같이 사라진 듯 보였을 가능성도 제기되었습니다. 일부 연예 관계자는 이번 사건을 의도된 장치나 연출 가능성으로 보기도 했으나 제작진은 강력히 부인했습니다. KBS 내부 관계자는 절대 그런 연출은 없다. 불후의 명곡은 음악 프로그램이고 충격을 줄여 그런 연출을 짰다면 프로그램의 본질이 훼손된다고 못 박았습니다. 그러나 일부 내부 진술은 어느 정도 계획된 타이밍이었다는 뉘앙스를 풍기기도 했으나 공식 확인은 불가능합니다. 녹화가 끝난 뒤 신동엽은 스튜디오 한쪽에서 조용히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제작진과 스태프들에게 미안하다는 표정을 지었으며 뒤편 동선이 예상과 달리 꼬여서 잠시 길을 잃었다. 그 순간 현장에 불필요한 혼란을 드려 죄송하다고 진솔하게 사과했습니다. 시스템 재정비 숙제와 MC 교체론 대두. 이 사건은 단순 방송 해프닝을 넘어 방송 시스템의 허점을 명백히 드러냈다는 점에서 제작진에게 큰 숙제를 남겼습니다. MC 동선 허가, 무대 배치, 그리고 비상 대응 매뉴얼 재정비 등 시스템 변화가 불가피해 보입니다. 한편 장민호의 침착한 대응은 현장뿐 아니라 팬들과 시청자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겨 위기 순간의 중심을 잡는 프로다. 장민호 없었으면 녹화 폭삭 갔을지도 같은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방송 이후 일부 매체는 장민호가 MC 보좌 역할을 할 수 있다는 분석을 내놓았고 불후의 명곡 MC 변화 가능성 또는 보조 MC 제도 도입에 대한 논의도 본격적으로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제작진은 불확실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한 다층적 시스템을 구축해야 한다 며 장민호와 같이 준비된 인재가 MC 자리를 보조하거나 긴급 상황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입장을 전했습니다. 시간이 흐른 후 그날의 사라진 MC 사건은 단순한 방송 사고를 넘어 방송계가 더욱 안전하고 체계적인 환경을 만드는 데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무대 위 조명이 꺼지고 음악이 잠시 멈추었으나 그 불확실성과 긴장 속에서도 장민호라는 인물은 침착함으로 무대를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시스템의 허점과 불가피한 변화의 물결. 신동엽 MC가 무대 뒤에서 사라진 이 사건은 예측 불가능한 방송 사고의 경계선을 넘어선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MC가 현장에서 자취를 감추는 전례 없는 상황은 MC 동선 허가, 무대 배치, 비상 대응 매뉴얼 등 방송 제작 시스템의 여러 측면에서 심각한 허점이 있음을 명백히 보여주었습니다. 무대 뒤 뒤빈 공간과 무대 간의 간극, 조명 케이블 라인 관리 소홀 가능성 등은 모두 안전 불감증과 체계적인 시스템 부재를 시사합니다. 녹화가 끝난 후 신동엽은 개인적인 동선 혼선으로 인한 실수였음을 인정하며 사과했지만 제작진은 이 사건을 시스템적 문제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KBS 내부 관계자 및 제작진은 이번 일을 계기로 비상상황 대응 매뉴얼을 전면 재정비하고 MC의 동선과 무대 환경 안전에 대한 점검을 강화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는 사라진 MC 사건이 단순한 해프닝으로 잊히지 않고 방송계가 더욱 안전하고 체계적인 환경을 만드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장민호, 위기 대응의 아이콘으로 우뚝 서다. MC 실종이라는 초유의 사태 속에서 장민호가 보여준 침착함과 순간적인 판단력은 현장의 스태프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당황하거나 주저하지 않고 곧바로 마이크를 잡고 별표 별표 괜찮습니다. 잠시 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별표 별표라고 외치며 무대의 공백을 메우고 현장 전체의 안정을 되찾게 한 그의 행동은 단순한 대처를 넘어 프로 아티스트의 리더십을 보여준 사례로 평가받았습니다. 제작진이 장민호의 대응이 아니었다면 녹화 자체가 무산될 위기에 처했다고 인정한 것처럼 그의 역할은 현장의 구원 투수 그 이상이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장민호는 방송계 내에서도 별표 별표 위기 대응의 아이콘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했으며 방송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MC 보조 역할이나 긴급 상황 대비를 위한 준비된 인재의 필요성에 대한 논의가 본격화되었습니다. 이는 불후의 명곡, MC 교체 또는 보조 MC 제도 도입이라는 구체적인 시스템 변화로 이어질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의 침착한 행동은 즉흥적인 판단의 승리였으며 방송 시스템에 대한 새로운 요구를 촉발했습니다. 연출 의혹과 대중의 시선, 진정성과 시스템의 경계. 한편 이 사건은 MC가 사라지고 무대가 멈춘다는 극적인 상황 때문에 팬과 시청자들 사이에서 연출 의혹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제작진은 별표 별표 절대 의도된 연출이 아니다.
프로그램의 본질이 훼손된다 별표 별표며 강력히 부인했지만 일부 내부 진술이 어느 정도 계획된 타이밍이었다는 뉘앙스를 풍기는 점은 연예계의 내부 난맥상과 방송 시스템의 투명성에 대한 의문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사건의 진위보다 장민호의 진정성 있는 대응이 대중에게 훨씬 큰 울림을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방송 후 팬들은 장민호 없었으면 녹화 폭삭 갔을지도, 위기 순간의 중심을 잡는 프로다와 같은 찬사를 쏟아냈습니다. 대중은 화려한 연출이나 자극적인 이야기가 아닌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서 드러나는 아티스트의 진솔한 프로페셔널리즘에 감동하고 열광했습니다. 시간이 흐른 후에도 사라진 MC 사건은 단순히 신동엽의 실수나 장민호의 영웅적 대처를 넘어 한국 방송계가 더욱 안전하고 체계적인 제작 환경을 구축하는 데 중요한 촉매제가 된 사건으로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음악이 잠시 멈추고 조명이 흔들렸던 그 순간, 그 불확실성과 긴장 속에서 인간 군상과 시스템의 무게가 여실히 드러났으며 그 이야기를 통해 방송계는 한 단계 더 성장할 것입니다. 장민호의 순발력 리더십, 프로 방송인의 재정의. 신동엽 MC의 돌발적인 무대 이탈 상황은 현장의 모든 스태프와 출연진, 관객을 극도의 혼란과 긴장 상태로 몰아넣었습니다. 이 짧은 순간, 장민호가 보여준 행동은 그의 프로페셔널리즘과 리더십을 극명하게 드러냈습니다. 1. 순간의 판단이 녹화를 살리다. 신동엽의 빈자리가 확인되고 정적이 현장을 압도하던 순간, 장민호는 재빨리 마이크를 잡고 괜찮습니다. 잠시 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짧지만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이 발언은 단순한 멘트를 넘어 관객의 동요를 막고 제작진에게 재정비 시간을 벌어주는 동시에 출연진에게는 무대를 이어가야 한다는 시그널을 준 결단력 있는 리더십의 발현이었습니다. 제작진이 별표 별표 장민호의 대응이 아니었다면 녹화 자체가 무산될 위기 별표 별표였다고 인정한 것은 그의 순간적인 판단력과 현장 장악력이 얼마나 뛰어났는지를 증명합니다. 이 위기 대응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 이 사건을 통해 장민호는 별표 별표, 트로트 신사, 별표 별표라는 기존 이미지를 넘어 별표 별표 위기 순간의 중심을 잡는 프로 방송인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타이틀을 얻게 되었습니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의 침착한 행동에 찬사를 보냈으며 별표 별표 장민호 없었으면 녹화가 폭삭 갔을 것 별표 별표이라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이는 연예계 내부에서도 장민호의 방송인으로서의 가치와 신뢰도를 수직 상승시키는 계기가 되었으며 향후 단독 MC나 고정 패널 섭외에 있어 별표 별표 위기 관리 능력 별표 별표이라는 중요한 평가 요소를 더하게 될 것입니다.
불후의 명곡, 시스템 재정비와 MC 변화 가능성. 이번 사태는 KBS 불후의 명곡 제작진에게 명백한 시스템 허점을 드러냈으며 방송 제작 환경의 근본적인 변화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1. MC 동선 및 비상 대응 매뉴얼 강화. 제작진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MC 동선 허가, 무대 배치, 비상 대응 매뉴얼을 재정비하는 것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신동엽의 해명처럼 별표 별표 뒤빙 동선 혼선 별표 별표 이 원인이었다면 무대 뒤의 동선과 시야 확보 문제가 명백히 시스템의 허점이었음을 의미합니다. 앞으로는 MC의 동선에 대한 스태프의 철저한 통제와 안내는 물론 MC가 시야에서 벗어날 경우를 대비한 비상방송 매뉴얼이 필수적으로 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 2. 보조 MC 제도 도입 논의의 본격화. 일부 매체가 제기하고 제작진 내부에서도 논의되고 있는 별표 별표 MC 교체 혹은 보조 MC 제도 별표 별표는 이번 사태의 가장 직접적인 후속 조치가 될 수 있습니다. 신동엽이라는 원톱 MC의 부재가 가져온 충격은 방송 안정성 확보를 위해 별표 별표 다층적 시스템 별표 별표 이 필요하다는 인식을 심어주었습니다. 장민호처럼 현장 흐름을 잘 알고 출연진과의 유대감이 깊으며 순간 대처 능력이 뛰어난 인재가 별표 별표 MC 보조 역할 별표 별표를 맡아 긴급 상황에 대비하는 것이 방송 시스템의 안전장치가 될 수 있다는 주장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사라진 MC 사건이 던지는 방송계의 화두. 신동엽이 사라지고 장민호가 무대를 이끌어야 했던 이 순간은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현대 방송계의 복잡한 시스템과 인간 군상의 무게를 보여주는 교본이 될 수 있습니다. MC 신동엽의 실수는 프로그램의 규모와 복잡성이 커지면서 발생하는 시스템 오류의 불가피성을, 장민호의 대처는 프로 의식과 경험, 그리고 침착함이 위기를 어떻게 기회로 바꾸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사건은 향후 예능 및 음악 프로그램의 제작 환경과 아티스트의 역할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보다 안전하고 체계적인 방송 환경을 만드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KBS 불후의 명곡 녹화 현장에서 발생한 MC 신동엽의 돌연 실종 사건은 단순히 방송 해프닝을 넘어 대한민국 방송 제작 시스템의 허점과 위기 관리 능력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진 전례 없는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 충격적인 순간 무대를 멈추지 않고 위기를 수습한 장민호의 침착한 대응은 그의 프로페셔널리즘과 리더십을 입증했을 뿐 아니라 향후 방송계 인력 운용 및 비상 매뉴얼의 중요한 변화를 가져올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방송 시스템의 허점과 시스템 재정비의 시급성. 신동엽이 무대 뒤 동선 혼선으로 인해 잠시 시야에서 사라졌다는 공식적인 경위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은 음악 프로그램의 고질적인 시스템적 문제를 드러냈습니다. 대형 세트와 복잡한 무대 장치, 잦은 무대 전환이 요구되는 음악 프로그램 녹화 현장에서 MC의 동선과 안전 확보는 최우선 과제임에도 불구하고 제작진의 진술처럼 조명 케이블 라인이나 무대 전환 시야 확보 문제로 인해 MC가 순간적으로 위험에 노출되거나 통제 범위를 벗어나는 상황이 발생했다는 것은 제작 시스템 전반의 긴장감 이완을 의미합니다. 이후 불후의 명곡 제작진은 비상 상황 대응 매뉴얼을 대폭 강화하고 MC 동선 허가 시스템을 엄격하게 재정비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는 모든 방송 제작 현장에 단일 MC 체제가 가진 위험 부담을 제고하고 무대 배치와 비상 탈출 경로를 명확히 해야 한다는 경종을 울렸습니다. MC의 안전과 녹화의 연속성을 보장하기 위한 다층적 시스템 구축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과제가 되었으며, 이번 사건은 방송 제작 환경의 안전과 체계화를 위한 중요한 전환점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장민호의 위기 대응 리더십, 프로페셔널리즘의 재조명. MC 신동엽이 사라지고 스튜디오의 팽팽한 정적이 감도는 그 몇 초간의 순간, 장민호가 보여준 침착한 대응은 단순한 임기응변을 넘어 위기 상황에서 빛나는 리더십의 교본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는 재빨리 마이크를 잡고 괜찮습니다. 잠시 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외치며 현장의 혼란을 진정시켰습니다. 출연진과 스태프들에게 안정감을 부여하고 녹화의 중단을 막아낸 그의 행동은 현장 흐름에 대한 완벽한 이해와 순간적인 판단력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만약 장민호의 즉각적이고 단호한 수습이 없었다면 녹화는 장시간 중단되거나 심지어 무산될 위기에 처했을 것입니다. 제작진이 그의 행동을 별표 별표 녹화 자체가 무산될 위기를 막았다, 별표 별표 고 평가한 것은 이 때문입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장민호는 별표 별표 노래 잘하는 가수 별표 별표를 넘어 위기 순간의 중심을 잡는 프로, 즉 방송계 내에서 신뢰할 수 있는 리더로서의 이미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이는 곧 방송계 인력 운용에 대한 논의로 이어져 장민호를 보조 MC나 긴급 상황 대응자로 활용해야 한다는 분석이 나오게 된 결정적인 배경이 되었습니다. 그의 침착함은 경험과 성실함이 위기 상황에서 얼마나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MC 체제 변화 논의와 새로운 표준의 등장. 신동엽 실종 사건은 방송계에서 보조 MC 제도의 필요성에 대한 논의를 본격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단일 MC가 갑작스럽게 자리를 비우거나 진행에 어려움을 겪을 때 별표 별표 즉각적으로 공백을 메울 수 있는 준비된 인재 별표 별표의 중요성이 부각된 것입니다.
제작진 내부에서도 장민호와 같이 준비된 인재가 MC 자리를 보조하거나 긴급 상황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입장이 나오면서 메인 MC와 서브 MC의 역할 분담을 통한 녹화 안전성과 연속성 확보가 새로운 표준으로 논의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한국 방송계가 더욱 체계적이고 안전한 제작 환경을 구축해야 한다는 명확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무대 위 조명이 꺼지고 음악이 잠시 멈추었던 그 짧은 순간의 긴장감은 아티스트의 프로페셔널리즘과 시스템의 구조적 개선이라는 두 가지 중요한 교훈을 남기며 오랫동안 회자될 것입니다.